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오늘 화창한 이 가을 날씨 보이시나요? 저기 밤나무. 아, 이렇게 화창한 날씨에 저는 오늘도 주행모다를 하나 뜯었습니다. 요거는 두산차 비이십 에스라는 비이십 에스 다시 쓰리라는 모델로 지게차입니다. 예, 주행모다가 좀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뜯었습니다. 예, 뜯어서 여기 모델도 이렇게 비이십 에스 이렇게 나와 있고, 아, 이 차를 제가 가져와서 어, 입고 수리를 하는데, 이게 수리를 하는데 제가 먼지를 한번 털었는데 진짜, 아, 진짜 뭐 거짓말 조금 못하고 불난 줄 알았습니다. 불난 줄 알았어. 아, 엄청난 먼지와 어, 오늘도 싸웠습니다. 요거 주행모다가 문제가 있어서 요거는 사이드 브레이크, 예, 사이드 브레이크고 요건 주행모다인데요. 예, 좀 문제가 있어서 오늘 제가 이걸 뜯었습니다. 네. 자, 이렇게 싹 뜯어서 이제 이것도 싹 이제 제가 수리를 해 가지고 장착을 해 드릴 겁니다. 네. 어, 요것도 이제 깨끗하게 싹 한번 더 먼지를 싹 불어내서 깨끗하게 해서 이렇게 해서 차주분께, 예, 만족할 수 있게끔 해서 제가 싹 수리를 해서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주행모다가 진짜 이 지게차 여기 도요타 있는데, 도요타 차 있는데 이걸로 하니까, 아, 역시 장비로 하니까 참 편해요. 일도 편하고 사람도 편하고 아주 그냥. 그래서 장비를 써야 됩니다. 장비를. 장비가 없으면 아주 힘들어요. 예, 이렇게 해서 잘 수리해서 고객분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화창한 가을 날씨 다들 고생하시고요. 예, 또 다가오는 주말 잘 보내시고, 네, 하늘도 이렇게 구름 한 점 없이 이렇게 화창한 가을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오늘도 다들 수고하십시오.